월요일 아침이죠. 여러분과 함께 말씀과 더불어 또다시 일주일 첫 시간을 출발합니다. 4월의 28일, 문제는 믿음입니다. 시편 119편 51절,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. 인생의 시간 속에는 남들에게 조롱받는 일, 우습게 여겨지는 일, 하찮게 여겨지는 일 참 많습니다. 그러나 그런 조롱을 받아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인생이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고 섬기는 사람입니다. 어려움이 문제가 아닙니다. 조롱거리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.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문제입니다. 여러분과 저의 믿음 어떠한가요? 주를 위하여 화이팅!